이건 아니야. 아빠 넘어져. 근데 빵갱이.
음이 유니 지금 뭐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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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우리 삼촌 돈 많이 벌라고 이러는 거야.
야, 엄마 한번 봐봐. 아이고, 보지 마라. <laughs> 아가씨들 나가야 되는데 뭐 하고 있어요 아직도?
핸드폰.
이래 아니지.
저희 지금 학교 가요. 근데 가방이 없죠.
맞아요.
안녕! Hello, 음이유니의 유니예요.
음이
음이 유니 오늘 우리 어디를 갈 겁니까?
스케이트 타러 갑니다.
네.
이거는 스키 아니야?
이렇게 있어요.
초등학생 들어와서는 탄 적이 없어서.
전 롤러도 잘 못해요.
<laughs> 너무 오래간만에 타서 우리 오늘 한번 재밌게 타보자.
네.
가볼까?
네.
가자!
Go go! 여기가 스키장이에요? 스키장 도착!
스키장 아니고 스케이트라고.
스케이트장 도착이 아니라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밥 뭐 먹으러 왔어요?
냉면. 아빠가 너무 냉면 먹고 싶다고 해서.
국물이 약간 넣어서 줄게.
밍밍해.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우린 좀 더 짠맛이야.
스케이트 오래간만에 탄다, 그치?
어디 있어?
밖에
스케이트를 타기 전에 간식을 먹을 거예요.
간식 뭐 먹을 거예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진짜 맛있겠다.
어!
우와!
빵이 엄청 부드러워져요.
어때? 맛있어? 음이야, 너 아까 냉면 먹을 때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신으러 가볼까요?
무거워.
무거워. 엄마 들어줄게요.
자,
떨려, 유나?
당연하지.
뭐야? 스케이트를 타러 갈 거예요.
음이야, 놓고 슝슝슝 가.
안 돼.
롤러랑 똑같아.
아, 저 오랜만에 타가지고 감을 못 잡겠어.
요거만 잡고 삥삥 돌겠는데? 용기를 내서 타야지.
아니야.
유니, 가는 거야? 끌려가는 거야?
아, 무서워. 잠깐만, 무서워.
음이 재밌어요?
응, 재밌는데. 진짜 무서워.
넘어져도 저렇게 타야 돼, 싱싱.
돌아다니, 아니, 손가락 잘릴까봐 무서워.
안 잘려, 이거?
나 한 번도 안 넘어졌다?
오. 언제 올 거야?
이건 아니야. 아빠 넘어져. 근데 빵갱이야.
우리 유니도 넘어져도 괜찮아. 털고 일어나면 돼.
아니야. 이게 손이 잘려.
안 잘려. 나 멀쩡해.
아, 아빠 엉덩이 젖었다. 아빠 오줌 쌌어?
아빠 오줌 싸세요. 우리 음이는 지금 8바퀴째. 오요요요요요. 괜찮아요. 맞아. 다리를 쭉쭉 밀어 힘차게. 오, 실력이 조금 늘었는데.
내가 이겼.
너는 왜 이렇게 예뻐?
몰라. 20분 쉬는 동안 화장실 좀.
여기다 싸. 얼어버리게.
어이 아저씨, 길막하지 마세요.
아, 여기 내 자리예요. 내가 여기 돈 주고 샀어요, 이 자리. 아유, 운동 중이에요. 못 가시네, 이 아줌마.
아니, 아빠가 자꾸 엉덩이 하지 말라고요.
아줌마가 여기가 너무 편하네.
유니 화났어? 자.
엄마, 나 조금 잘 타지 않아?
엄청 잘 탔어. 최고.
자, 가만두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이 좀비들!
자, 이 꼬맹이 여자의 점프 뛰는 애 있죠? 이게 저예요.
응. 어, 그렇군. 언니 괴롭히지 마. 음이, 우리 지금 뭐 먹으러 왔어?
마차.
마차.
마차. 아, 냄새가 좋아. 맛있을 것 같다.
어, 많이 먹어.
아빠도 곰 한다.
간다.
니네 뭐 봐? 잠들 언니까? 너 아까 냉면은 맛없게 먹던데?
김치랑 먹어요.
어때? 앙.
오늘 스케이트를 타고 와서 너무 피곤해요. 이제 저희는 잘 거예요.
여러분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